2023 LCK 스프링 올프로팀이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퍼스트팀으로는 top 제우스, 정글 오너, 미드 페이커, 원딜 구마유시, 서폿은 케리아가 선정되었습니다. 17승 1패로 압도적인 정규 시즌 1위를 차지한 T1의 멤버 전원이 퍼스트팀에 선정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퍼스트팀이 한 팀에서 전원 선정되는 것은 LCK 역사상 최초의 일이며 T1이 지난 스프링 18전 전승을 하고도 실패했던 멤버 전원 퍼스트팀 선정을 드디어 올 시즌에 달성해낸 것입니다. 제우스 선수는 지난 시즌 스프링 서머부터 이번 시즌 스프링까지 top laner 최초로 3시즌 연속 퍼스트팀에 선정되면서 독보적인 LCK top laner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동안 세컨드만 두 번 선정되며 아쉬움을 삼켰던 오너 선수는 데뷔 이후 처음으로 퍼스트팀에 선정되었으며 페이커 선수는 데뷔 10주년에 퍼스트팀에 선정되는 리빙 레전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해외 해설진의 서드 원딜 평가로 시끄러워지며 퍼스트가 아닐 수도 있다는 예상이 있었던 구마유시 선수는 결국 퍼스트 원딜로 선정되며 자신이 정규 시즌 최고의 원딜러였음을 입증했습니다. 세컨드팀은 top 기인, 정글 피넛, 미드 쵸비, 원딜 데프트, 서포 켈린이 선정되었습니다. 세컨드 원딜 서포 자리를 놓고 누가 차지할 것인지 수많은 예상이 있었지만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디플러스 기아의 데프트 켈린 듀오가 선정되었으며 오랜만에 국대탑 호칭에 어울리는 활약을 펼쳐보인 기인 역시 세컨드팀에 선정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서드팀은 top 도란, 정글 캐니언, 미드 비디디, 원딜 페이즈, 서폿은 리헨즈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역대급 활약으로 팀을 3위 자리에 올려놓은 에이밍 선수는 올프로팀에 선정되지 못하며 아쉬움을 삼켰으며 젠지의 신인 원딜 페이즈 선수는 데뷔 시즌에 서드 원딜로 선정되는 기쁨을 누리며 신인왕 수상 가능성까지 커지게 되었습니다. 시즌 MVP는 모두의 예상대로 T1의 서포터 케리아 선수가 차지했으며 POG 1300포인트로 단독 1위를 확정하며 플레이어 오브 스플릿 선정까지 무려 3관왕을 차지하며 이번 스프링 정규 시즌을 케리아의 시즌으로 장식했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퍼스트팀에 기인 캐니언 쵸비 데프트 켈린을 선정했으며 씨맥 감독은 퍼스트 미드를 쵸비로 선정하면서 MVP는 페이커를 1순위로 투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리헨즈 선수의 투표 내역에는 first top mid 그리고 세컨드 원딜이 공란으로 표시되면서 같은 팀원을 선정해서 무효표가 된 것 같다는 추측이 이어졌.